안녕하십니까. 이엔지 클래스룸 서민상입니다. 자, 이번 영상에서는 저희가 이제 교류 회로를 해석하는 데 있어서 가, 어떻게 보면 가장 먼저 해야 되는 그런 작업일 것 같습니다. 어, 회로가 주어졌을 때 어, 회로의 등가 임피던스를 갖다가 계산할 수 있어야지 그 회로에 흐르는 전류도 구할 수가 있고, 그 다음에 뭐 전압분배 법칙 같은 걸 이용해서 각각의 그 소자 양단 간에 걸리는 전압도 구할 수가 있습니다. 뭐 직류 회로하고 똑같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저항, 일반적으로 뭐 저항으로 구성되는 직류 회로 같은 경우에도 그 회로에 흐르는 전체 전류를 구하기 위해서 그 회로의 전체 저항을 갖다 먼저 구합니다. 그리고 그 전체 저항을 그 회로의 공급 전압으로 다 나눠서 어, 회로에 흐르는 전체 전류를 구할 수가 있습니다. 즉 이제 옴의 법칙을 갖다가 적용, 적용하는 거라고 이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은데, 교류에서도 똑같은 방법으로 어, 이루어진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단지 그 직류 회로하고 다른 점이 뭐 이미 여러 번 설명드렸지만, 직류 회로에서는 저항으로 이제 구성된 그 회로가 대부분이기 때문에, 왜냐하면 이제 인덕터하고 커패시터는 제 역할을 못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저항의 직병렬을 저희가 그냥 생각하시면 되는데, 어, 저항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보면은 다 실수값밖에 없죠. 허수부가 포함되어 있지 않습니다. 근데 이제 교류에서 저희가 이제 다루는 임피던스라는 거는 저항에다가 어, 인덕터와 커패시터가 갖고 있는 그런 리액턴스 성분을 갖다 같이 포함한 그런 내용이기 때문에 복소수 형태로 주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연산이 이제 복소수 연산이라는 거 말고는 큰 차이점이 없습니다. 자, 일단 뭐 간단한 예를 갖다 하나 들어보기 전에 어, 임피던스로 이루어진 직병렬 회로의 어, 등가 임피던스를 갖다가 어떤 방법으로 구하는지 잠깐 한번 그림을 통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희가 뭐 앞에서 다뤘다시피 임피던스 Z는 R 플러스 제이엑스로다가 표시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일종의 뭐 저항과 똑같은 역할을 회로에서 하는 거기 때문에, 그러니까 전류가 흐르는 거를 방해하는 그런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단위는 저희가 이미 알고 있는 이 저항의 단위하고 똑같습니다. 그래서 단위가 똑같이 오옴을 사용한다는 거. 여기 이제 뒷부분 허수부, 허수부로 표시되어 있는 제이엑스가 인덕터와 커패시터에 의한 임피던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뭐 요걸 갖다가 리액턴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뭐 인덕터에 의한 거를 어, 유도성 리액턴스, 그 다음에 커패시터에 의한 이 X 성분을 갖다가 용량성 리액턴스라고 얘기하는데, 이 X 성분도 단위가 오옴입니다. 리액턴스도 저항도 단위가 오옴이다.
자, 이거를 좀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임피던스의 직병렬을 보면은 저항의 직병렬과 같습니다. 자, 한번 정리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임피던스의 직병렬. 자, 요 직병렬로 구성된 그 회로에서 회로의 전체 그 등가 임피던스를 갖다 구하는 방법은 저항의 직병렬 회로에서 등가 저항을 구하는 방법과 같다는 얘기입니다. 자, 저항의 직병렬 회로에서 등가 임피던스를 구하는 방법과, 여기 제가 등호로 표시했어야 되는데 화살표를 표시했습니다. 자, 방법이 같다. 자, 이렇게 일단 정의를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저희가 이제 저항으로 구성된 직병렬 회로에 등가 저항을 구할 수가 있으면 복소수라는 거 빼고는 방법이 똑같기 때문에 임피던스로 구성된 회로의 직병렬 회로에 등가 임피던스도 구할 수가 있을 겁니다. 자, 그러면 저항의 직병렬 회로에 그 등가 저항을 구하는 방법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직렬로 연결된 경우, 직렬 연결인 경우 직렬로 연결된 저항을 다 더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병렬 같은 경우는 어떻게 할까요? 병렬 같은 경우에는 병렬로 저항이 연결되어 있을 경우 등가 저항 구하는 방법은 각 저항의 역수를 취해서 더한 다음에 전체에 다시 역수를 취합니다. 자, 각 저항의 역수를 해서 더한 후 다시 전체의 역수를 취한다.
자, 이렇게 한번 정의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뭐 예를 들어서 저항이 세 개가 직렬 연결되어 있다. 뭐 이미 다 아시는 내용이겠지만, 자, 세 개가 직렬 연결되어 있으면은 요거를 하나의 등가 저항으로 표시하면, 자, 등가 저항이니까 이큐로다가 첨자를 붙여보겠습니다. 자, 요거는 각 저항을 다 더한 것과 같다. 자, 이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병렬 연결 같은 경우에는, 자, 직렬 연결과 병렬 연결이 뭔지 또 이해를 못 하시는 분도 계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 분들은 제가 만들어 놓은 영상에 이제 그런 부분에 대한 설명이 들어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기초적인 내용의 그 영상이 있는데 그런 부분을 갖다가 좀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요거를 갖다가 역시 하나의 등가 저항으로다가 표시한다고 했을 때, 자, 알이큐라고 하면, 자, 저희가 조금 전에 각 저항의 역수를 취해서 더한 다음에 결국은 알원분의 일 플러스 알투분의 일 플러스 알쓰리분의 일 각각의 역수를 취해서 더한 다음에 전체에 다시 역수를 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전체 분의 일을 해서 구한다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저희가 이제 두 개의 저항이 병렬 연결되어 있을 때 그 등가 저항 구하는 공식이 회로 해석할 때 많이 사용하기 때문에 외워두라고 말씀드렸는데, 자, 똑같이 임피던스에서도 적용할 수가 있기 때문에 여기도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알원과 알투가 두 개가 병렬 연결되어 있을 때 등가 저항 구하는 공식 알이큐라고 하면 알이큐는 알원 플러스 알투분의 알원 곱하기 알투로 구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지금 제가 R로다가 저항으로 구성된 회로의 직병렬에 대해서 등가 저항 구하는 공식을 갖다가 다시 한번 복습 삼아서 정리를 한번 해봤습니다. 여기서 이 R 대신에 임피던스 Z가 들어가면 똑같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임피던스 두 개가 병렬 연결되어 있을 때 등가 임피던스 구하는 공식, 요거 그대로 적용할 수가 있습니다. 두 개가 임피던스로 돼버리면 어떻게 될까요? 제트 원이라는 임피던스하고 제트 투라는 임피던스가 병렬 연결되어 있을 때 등가 임피던스 하나를 구하면 제트 원 플러스 제트 투분의 제트 원 곱하기 제트 투로 구할 수 있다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이제 간단하게 정리를 한번 해봤으니까, 음, 실제 예제를 갖다 하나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 문제만 간단하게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머지는 이제 관련된 교류회로 해석을 하면서 저희가 이제 기본적으로 등가 임피던스를 구해야 되기 때문에 그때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뭐 가장 간단한 거 하나, 어, 회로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직병렬로 된 회로. 자, 여기 전체 임피던스 제트이큐를 한번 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항이 일 옴이고, 자, 커패시터가 마이너스 제이 삼 옴입니다. 임피던스 값이. 결국은 이제 용량성 리액턴스 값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저항이, 어, 삼 옴, 여기 인덕터가 갖고 있는 임피던스가 제이 삼 옴이라고 하겠습니다. 자, 뭐 지금 문제 주어진 것, 주어진 것처럼 여기 인덕터하고 커패시터가 갖고 있는 임피던스 값이 이렇게 오 옴으로 다 주어지는 경우에는 저희가 뭐 굉장히 쉽게 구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요거를 임피던스 블락으로다가 한번 그림을 그려보면은 이렇게 구할 수가 있겠죠. 자, 여기 임피던스가 제트 원이라는 임피던스가 있고, 자, 제트 투라는 임피던스, 제트 쓰리라는 임피던스가 있고, 이 전체하고 병렬로 제트 포라는 임피던스가 있다. 자, 이런 회로라고 생각하시면 되겠, 되겠습니다. 그때 이 회로의 등가 임피던스 제트이큐를 구하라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요 각각의 임피던스라는 얘기죠. 각각이. 자, 그러면은 일단은 자, 이 부분을 한번 보겠습니다. 제트 원과 Z, 아, 제트 투와 제트 쓰리. 여기서는 이제 여기 삼 옴하고 제이 삼 옴이 되겠습니다. 이 부분을 보시면 제트 투하고 제트 쓰리가 직렬로 연결되어 있는 겁니다. 직렬로 연결되어 있는 경우에는 각각의 임피던스를 그냥 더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갖다가 하면은 삼 플러스 제이 삼 옴이 되겠습니다.
자, 실수는 실수끼리, 허수는 허수끼리 놓으면 되겠습니다. 자, 요 결과하고 제트 포하고 병렬입니다. 결국은 제트 투 플러스 제트 쓰리하고 제트 포하고 병렬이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지금 저희가 제트 투, 제트 쓰리를 갖다가 하나의 임피던스 삼 플러스 제이 삼으로 다 만들어 놨기 때문에 요거하고 마이너스 제이 삼 옴하고 두 개가 병렬 연결된 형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요 부분만 좀 다시 따보면은 자, 이렇게 할 수가 있겠죠. 임피던스가 있고, 자, 임피던스 두 개가 병렬 연결된 건데 여기가 마이너스 제이 삼 옴이고 여기가 삼 플러스 제이 삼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두 개 저항이 병렬 연결되어 있을 때 구하는 공식 많이 사용하기 때문에 외워두라고 말씀드렸는데 앞에서 똑같이 임피던스가 두 개 병렬 연결된 경우에도 적용할 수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제트 원과 제트 투가 병렬 연결된 경우 등가 임피던스 구하는 공식은 제트 원 플러스 제트 투분의 제트 원 곱하기 제트 투로 구할 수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이 공식을 그대로 한번 적용 한번 해보겠습니다. 해보면 자, 삼 플러스 제이 삼 플러스 마이너스 제이 삼 분의 자, 마이너스 제이 삼부터 쓰겠습니다. 마이너스 제이 삼 곱하기 삼 플러스 제이 삼. 자, 이렇게 놓을 수 있겠습니다. 제트 원 플러스 제트 투분의 이게 얘가 제트 원이라고 보면 제트 원 플러스 제트 투분의 제트 원 곱하기 제트 투니까 자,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자, 이제 이런 데서 복소수 연산이 들어가는 겁니다. 자, 두 개의 복소수 간의 더하기인데 그러면 실수는 실수끼리, 허수는 허수끼리 해줍니다. 실수부는 삼밖에 없으니까 삼만 나올 거고 허수부는 제이 삼과 마이너스 제이 삼이 있으니까 없어질 겁니다. 그래서 분모는 삼만 나옵니다. 삼분의 자, 이거는 이제 곱해주면 되겠죠. 마이너스 제이 구가 되고 마이너스 제이 제곱 곱하기 구가 됩니다. 자, 여기서 저희가 예전에 한번 영상에서 다뤘는데 제이 제곱은 마이너스 일입니다. 자, 요거를 갖다 적용해 보면은 여기다 적용하면 되겠죠. 적용하면은 마이너스 마이너스에서 플러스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삼분의 마이너스 제이 구 플러스 구가 됩니다. 자, 삼으로 나눌 수가 있겠죠. 그러면은 삼 플러스, 아, 삼 마이너스가 되겠네요. 마이너스가 있으니까 삼 마이너스 제이 삼 오흠이 됩니다. 자, 지금까지 저희가 구한 부분이 자, 여기까지입니다. 자, 요 결과하고 제트 원하고 직렬이 되겠습니다. 제트 원이 일 옴이 되겠죠. 일 옴. 자, 그래서 전체적인 등가 임피던스 제트이큐는 일 옴에다가 저희가 이제 구한 이 부분을 갖다 더해주면 되겠습니다. 삼 마이너스 제이 삼. 자, 실수는 실수끼리, 허수는 허수끼리 하면 되니까 사 마이너스 제이 삼 옴이 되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다가 주어진 직병렬 임피던스 회로의 등가 임피던스를 한번 구할 수가 있겠습니다.